자, 반갑습니다. 코스모신소재 주주 여러분들, 전문가 추세입니다. 자, 일단 오늘 좀 흐름이 많이 안 좋습니다. 무려 오 퍼센트나 빠지는 이런 좀 안 좋은 흐름들이 좀 나오고 있고, 하단선의 지지라인을 굉장히 위협을 하는 이런 흐름들이 좀 나오고 있다는 거는 좀 안 좋은 흐름이겠죠. 그리고 저번에 전 저점에서 지지를 했던 이런 구간보다 지금 낮게 움직이고 있거든요. 그렇다는 거는 전 저점을 지지를 했던 이 라인들을 지금 깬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다 보니까 매물이 더 출회가 될 수가 있고, 그리고 지금 제가 최하단선이라고 말했던 요 구간들 삼만 팔천 원 구간도 지금 목전에 앞두고 있다는 거는 굉장히 좀 안 좋은 흐름입니다. 어, 아무래도 지금 제삼자 배정이라고 하지만 유상증자에 대한 이슈가 좀 있단 말이에요, 지금. 그러다 보니까 그것 때문이라도 지금 현재 매물이 좀 많이 나오고 있지 않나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 이제 유상증자에 대한 이슈는 사실 지금 뭐 바로 하겠다 뭐 이건 아니거든요. 지금 삼천사백억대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서 지금 유상증자를 지금 하려고 하는데, 다시 한번 뭐 아직 미확정이기 때문에 지금 한 달 후에 약 시월 이십팔일 날 이렇게 공시를 다시 하겠다고 하는 게 이제 회사 측 설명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는 뭐 섣불리 제가 볼 때는 한다 안 한다는 얘기는 없지만, 그래도 시장에서는 이것도 하겠는데? 라는 지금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차익 매물들이나 이렇게 또 실망 매물들 이런 것들의 물량이 출회가 되면서 주가를 지금 끌어내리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전저점에 대한 구간들을 깨고 내려왔기 때문에 이게 좀 너무 안 좋은 흐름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제가 그나마 지금 다행이라고 생각하는 건 뭐냐면 지금 백이십일 선 구간을 <clears throat> 지금 견고하게 지지를 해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 구간을 지지를 해줘야지 이 구간이 정확히 전에 이제 올라왔던 이 시작점이거든요. 그래서 요 양봉에, 요 양봉의 하단선 구간, 여기 라인 구간이 삼만 팔천 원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기 라인은 꼭 지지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이 주가에 대한 추세가 무너지지 않고 다시 한번 우상향으로 갈 수 있는 모멘텀들이 있는 건데, 어떻게 보면은 지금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하이닉스라든지 삼전 다 오르는데 이차전지만 왜 이렇게 못 가냐, 이렇게 폭망이다 하면서 이런 좀 안 좋은 뉴스들이, 사실은 이런 뉴스들이 더 심리를 위축시키는 거거든요. 이제 위축을 시키는 건데, 이런 것들이 좀 계속 계속 요즘, 요즘 들어서 뉴스가 더 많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보시면은 뭐 이차전지에 대한 이슈, 이렇게 소외받는 이차전지주, 지수는 뛰는데 수익률은, 수익률은 마이너스, 뭐 이런 뉴스들이 계속 계속 보이는 거 보니까 이차전지에 대한 심리를 더더욱 위축을 시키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이런 뉴스들이 사실은 심리를 위축시키는 건데 이런 뉴스들 계속 나오면 사실 안 좋아요. 그래서 어차피 이미 다 알고 있는 내용이잖아요. 우리가 미보조금 종료, 관세 뭐 압박, 실적 우려, 이거 뭐 세 개 세트 뭐 다 알고 있는 내용들인데 뭐 이런 것들이 지금 또 뉴스를 통해 나온다는 거는 이런 이차전지 단에서의 이런 투자 위축을 시킬 수밖에 없는 거고, 더군다나 지금 또 거기에다가 이제 제삼자 비전이긴 하지만 유상증자에 대한 이슈가 또 있다 보니까 오늘 코스모신소재가 음, 다른 종목들보다 이차전지 단 다른 종목들보다 유독 많이 빠졌습니다. 요거 삼성 에스디아이고 에코프로 비엠 그리고 에코프로, 엘지 에너지솔루션 뭐 이런 종목들보다 유독 오늘 삼성 에스디아이는 지금 보합인데 지금 코스모신소재, 코스모화학만 유독 많이 빠졌고 코스모화학도 제가 말씀드렸던 지지라인 이탈해버렸거든요 지금. 그래서 코스모신소재는 그래도 괜찮습니다. 아직까지는 제가 말, 말씀드렸던 요 삼만 팔천 원 구간이랑, 그리고 지금 주봉으로 보더라도 제가 검정색 선을 이렇게 그어드렸던 요 삼만 팔천 원 요 구간, 여기가 아직까지는 지지가 되고 있고, 여기 노란색 선 주봉으로 이십이평선입니다. 주봉 이십이평선. 그러니까 아직까지 이런 구간들은 지지를 하고 있는 걸로 보아하니 그래도 조금은 더 버틸 힘은 있겠다 생각이 들고, 이런 구간에서 지지를 해줘야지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 저항선 라인 육만 원 구간을 맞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구간에서 우리가 지지를 할 수 있는지의 여부를 좀 더 확인을 해보자는 말씀을 드리겠고, 이런 가격권들 계속해서 같이 보실 분들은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구독을 꼭 눌러주시면은 지금처럼 가격 대응을 여러분들 매일매일 볼 수 있습니다. 제가 매일매일 올려드릴 건데 이 가격 대응을 매일매일 봐야지 우리가 지금 오늘같이 만약에 훅 빠지게 되면 어? 이 종목 너무 많이 빠졌는데 이제 또 뭐 손절매를 해야 되나 물량을 축소해야 되나 이런 생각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런 생각 하지 마시고 그냥 지금 구독 눌러주시고 제 영상을 매일매일 네, 확인을 하시면은 이 종목들에 대한 대응 전략들, 그리고 제가 어디까지 또 지지 라인들, 저항 라인들, 그런 가격들, 중요한 가격들, 뭐 물량 축소, 뭐 요런 내용들도 알려드릴 거니까 구독 눌러주시고 요런 가격권들 한번 받아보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오늘 장도 좀 빠지고 있고 지금 코스모 신소재는 또 유독 많이 빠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뭐 삼만 팔천 원 구간까지만 일단 하단선 잡고 보시고, 삼만 팔천 원 정확히 그어드리면 여기에요. 여기. 자, 여기입니다. 여기고 딱 백이십일 선 라인 이탈 여부 구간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라인이랑 여기 이번에 최근에 요 상승했던 여기, 여기가 바로 어, 탄산 리튬 가격 상, 상승에 대한 이름이 이슈입니다. 탄산 리튬 가격에 대한 상승 이슈이기 때문에 요런 이슈가 한 번 더 있으면 좋겠지만, 지금 탄산 리튬 가격을 보시면은 지금 횡보를 하고 있거든요. 지금 올라갔다가 여기서 최근에 이제 올라갔던 구간들, 여기서 같이 올라간 거예요, 주가가. 근데 내려왔다가 지금 다시 가격권을 안정권이라고 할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지금 어, 횡보하고 있다는 거는 주가 자체도 이거랑 같이 아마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는 역시나 상승은 좀 역부족이다 라는 생각이 좀 들고, 뉴스를 계속 계속 나오는 거 보니까 얘네들이 들이 이런 뉴스를 보면서도 올릴 마음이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구간에서는 뭐 코스모신소재 화학은 조금 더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고, 지금 보유하신 분들은 저번에 이제 어떤 분들이 뭐 희망 고문이다 막 그러는데 사실 뉴스는 좋은 뉴스들이 계속 나왔습니다. 나왔는데 주가가 너무나 못 가니까. 근데 사실 뉴스가 나오게 되면 주가가 조금은 못 가더라도 기다려봐야 됩니다. 왜냐면은 이 뉴스에 따라서 이제 수급이 늦게도 몰릴 수가 있거든요. 그 늦게 타게 되면 또 늦게 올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구간을 보더라도 조금은 우리가 기다렸다가 이 주가가 움직이는 걸 보고선 대응을 하는 게 좋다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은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이 하단선 구간, 음, 제가 말씀드렸던 여기 하단선 구간인 삼만 팔천 원 구간을 이탈하지 않으면은 보유를 해도 된다는 생각이 들고, 혹시라도 삼만 팔천 원 구간이 오게 되면 만약에 거기를 깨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면 제가 또 대응을 확실하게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삼만 팔천 원 구간을 우선 하단 구간으로 잡고, 여기 깨고 내려가면 또 시간 진짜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러니까 이 구간을 확실히 지지하는지 여부만 보고, 주봉으로도 마찬가지로 주봉 이십이 평선 구간, 그리고 월봉으로는 사실은 좀 애매하긴 했는데 월봉도 보면은 지금 여기 보라색 선이 오이평선이거든요, 여러분들. 오이평선인데 오이평선 구간을 올라타고 나서 이렇게 올라왔기 때문에 요 구간에서 다시 한번 저는 백이십일 선을 돌파할 거라고 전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백이십일 선 구간을 돌파하는지 여부만 한번 확인해 보자고 했는데 지금 오늘 주가가 좀 떨어졌죠. 그래도 아직까지는 오이평선 위기 때문에 보시면은 오이평선 여기 보라색이거든요. 아직은 오이평선 위입니다, 주가가. 자, 주가가 오이평선 위기 때문에 아직은 보유해 볼 만하다. 대신에 이제 여기 어, 백이십일 선 위로 올라타야지 더 안정권입니다, 여러분들. 위로. 그래서 백이십일 선 위로 올라가서 안정되게 가격이 끝나는지 여부를 한번 확인해야 되는데, 이게 이제 월봉이다 보니까 너무 가격권이 길어요. 그러니까 월봉으로 백이십일 선이면은 사만 삼천육백 원 구간이거든요. 사만 삼천육백 원 위로 올라타야지 백이십일 선 위로 올라가니까 그 구간 사만 삼천육백 원 구간을 한번 보시면서 여기 위로 올라서 끝나면은 그래도 이 월봉으로 월봉 백이십일 선 위니까 조금은 더 안정감은 있겠다는 말씀을 또 마지막으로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가격 대응을 여러분들 계속 계속 저랑 함께 하실 분들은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전문가 추세였습니다.